하루_명언공부 9월 28일에 명언 공부는요, 임갈굴정이라고 하는 네 글자입니다. 임갈굴정, 많이 씁니다. 목이 말라서야 우물을 파다. 목마른 자가 샘을 판다, 그런 뜻이죠. 안자춘추에 나옵니다. 춘추시대 때 노나라 소공은요, 실권자인 계손씨를 토벌하려다 오히려 반격을 받아 제나라로 망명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제나라 경공은 아직 앞날이 창창한 젊은 국군이 어쩌다 나라를 잃었냐라고 하면서 그 원인에 대해 반성해 보았냐고 물었습니다. 소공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위해 애를 썼는데 정작 자신은 그들을 무시했고, 그러다 보니 주위에는 아부하는 자들만 넘쳐났다며 나뭇잎과 가지가 너무 많으면 뿌리가 뽑히는 것에 비유를 했습니다. 제나라 경공은 젊은 소공이 자신을 반성하는 모습을 보고는 장차 가망이 있겠다고 생각해서 안자에게, 제나라 재상인 안자에게 의견을 물었습니다. 안자는 누군가 물속에 빠진 다음 왜 물에 빠졌는지를 생각하고 길을 잃고 나서야 길을 찾으려는 것은 위기가 닥친 다음에 무기를 만들어 반격하려는 것과 마찬가지라면서 음식이 목에 걸려 삼킬 수 없는 지경이 되어서야 우물을 파서 물을 얻으려는 것은 아무리 우물을 빨리 파도 이미 늦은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답니다. 이로부터 임갈굴정은요, 평소 준비하지 않고 있다가 일이 터진 다음에야 방법을 찾느라 부산을 떠는 것을 비유하는 성어가 되었습니다. 임갈굴정. 우리도 무슨 일이 닥치고 난 다음에 그 일을 해결하려고 부산을 떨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임갈굴정이었습니다. 중국사회 오늘 1392년 9월 28일 명나라 태조 주원장 때죠. 홍무 25년 9월 28일, 그 당시에는 9월 경인일이었는데요. 고려의 장수 이성계가 그 왕을 폐하고 자신이 왕이 되어서는 사신을 보내 책봉을 청했습니다. 명왕조는 이날 이성계 정권을 승인하고는요, 고려라는 국호를 조선으로 바꾸는데 동의했다고 합니다. 즉 조선의 국호가 정해진 날입니다. 1392년 9월 28일이었습니다.